일 분 동안 우리는 과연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? 일 분 동안 컴퓨터 부팅되는 걸 기다리기, 일 분 동안 화분에 물 주기, 일 분 동안 뭘 할까 생각해보기, 일 분 동안 팔굽혀펴기 삼십 회 하기, 동안 이메일 확인하기, 그리고 일 분 동안 게임을 리뷰할 수도 있죠.
일 기, 일 기, 일 기.
이번 추천 게임은 마녀와 백기병입니다. 시간이 엄청나게 짧기 때문에 빠르게 소개하도록 하죠. 마녀와 백기병. 귀여워 보이는 일러스트와는 달리 다크소울 뺨치는 딥 다크 판타지를 가진 이 게임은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빗자루와 고깔모자를 쓴 사악한 마녀의 이미지를 그대로 담아내 평범한 사람들이 즐기기엔 스토리가 다소 충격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주인공부터가 남을 잘 못 믿는 이기적인 성격으로 설정되어 있어 남을 속이거나 이용해먹는 건 애교 수준이고 대량 학살, 강 등으로 갖는 레벨이라 저처럼 그림체에 속아서 이 게임을 플레이한다면 뜻하지 않는 곳에서 멘붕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물론 스토리 중간중간 개그 코드가 심어져 있어 재밌기도 하죠. 그리고 서양의 액션 알피지와 비슷한 구성을 지니고 있지만 일본 알피지의 색깔이 짙게 묻어있습니다. 검창, 둔기와 같은 무기를 조합해 다양한 전투 스타일을 플레이할 수 있고 기가칼로리라는 시스템으로 인해 꽤 전략적인 플레이가 요구되어 아무 생각 없이 이동만 하다가는 적에게 둘러싸여 다굴 맞아 죽을 수도 있습니다. 때문에 빠릿빠릿한 액션이 아니라서 답답하긴 하지만 덕분에 꽤 긴장감 있는 플레이를 제공해줍니다. 캐릭터 성장이 필요한 것은 물론 이를 위해 상당히 많은 시간을 소요하게 구성한다는 특징도 가지고 있습니다. 한 번쯤 플레이해본다면 적어도 평타 이상 치는 게임이라고 할 수 있.